전쟁 때 고엽제 나와보세요. 고엽제 때문에 된 거예요. 제초제 때문에. 사람들 보시면 발, 발도 없죠. 여기 보시면 다 고엽제예요. 이, 이 사람들이. 발 없고, 고엽제, 피해자들.
예, 전부 기형아죠.
응.
전쟁을 이렇게 무서워.
화학약 때문에.
어,
여기도 팔이 없잖아요. 발로 보시면 팔이 없고. 음, 굉장히 많아요. 고엽제 피해자들.
그 사람들 지금은 나라에 보호하고 있어요.
아, 나라에서 보호하고 있어, 보호. 예, 고, 고엽제로 해가지고 전부 불고 기형아가 이렇게 다. 예, 전부 기형아가 해가지고. 전쟁이라는 게 참 비참해. 음.
지금 생방송이에요? 고엽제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, 진짜. 보십시오.
여기가
고엽제예요. 이렇게 뿌리는 거야.
예.
요거에
제초제, 제초제.
비행기에다가 뿌렸어.
이게 이제 우리나라 지금 제초제하고 똑같은 이렇게 정글을 그냥 거의 저 이래가지고 그, 요, 그 안에 숨어 있는 사람들이 저 고엽제 피해.
예.
우리나라 말로 고엽제라고 하는데, 이게 아, 그래도 이, 이 사진이 한 칸, 예, 이거 방독면, 방독면. 지금도 이거 떼스,
예. 정글에다 저렇게 뿌려.
어, 방독,
예, 저렇게 되는 거예요. 다 발라가지고. 근데 우리 군인들이 시원하다 샤워해버리고. 샤워했잖아요. 저 시원하게 되는 거 샤워.
화학약 맞지 않게 이게 보호.
예, 맞죠. 방독면, 방, 정화, 정화, 가스 정화.
자, 다음, 다음 판으로 넘어갑시다.
아,
희생하는 사람들이에요.
네?
희생하는 사람들.
무슨 사람들?
희생.
희생?
예.
다 잡아가는 거잖아요, 그 사람들. 얼마나 잔인해요, 봐봐.
다 그러지.
그러니까 미국, 미군들이 한국에서도 얘기했지만 베트남에서 잔인했어.
Đang bạn.
뭐 사람 잡아가는 거예요.
Nó đang hướng dẫn người ta đang bạn.
지금 찍어드릴게요.
우리나라 육이오 전쟁하고 똑같은
네.
아, 이 사람들 봐봐. 봐봐.
아유, 그렇게 악하게 해야 돼요.
저거 봐봐, 이 사람 봐봐. 여기 사람 저러고
예,
잔인해서 먹었어요, 저거.
음.
저렇게 사람 많이 죽었어요. 이렇게 사람 죽었어요. 여기까지 찍었습니다.
이게 비행기.
비행기, 날개.
어, 오케이.
굉장히 이런 전쟁.
국경이야. 이게 크레마라고, 크레마라고, 이렇게 설치하고 팍 꽂고, 예, 예, 요거, 요것이 지뢰.
네, 네. 폭포, 폭포.
지뢰, 지뢰, 지뢰.
요것이 대전차 지뢰라고.
바로.
저, 저 이 사진 유명한 사진이에요, 이거.
어, 대전차 지뢰.
이 사진이 아주 유명한 사진이에요, 이 사진이.
저, 저, 저게 발목지뢰라고. 발목지뢰. 내가 직접 군대에서 이걸 매설했던 거야.
아, 군대에서 그렇게 했었어요?
군대에서 이거 다 알지. 어, 이것이 지금도 한국에는 이게 저 지뢰, 지뢰, 대전차 지뢰라고 이렇게 해가지고, 저 탱크가 이러고 오면은 팍 터져.
이게, 이게, 이게 제일 큰 거예요?
어, 그, 이거 내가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지뢰공 작업도 하고 막 그러고. 이게 금방에 지뢰 공장에 너무 의미가 이건 야, 이거 왕개를 넣어서 딱 뚜껑 닫아가지고 전쟁에 나무 이렇게 저 달라면 이걸 이렇게 다 넣고 이렇게 팍.
저게 발목지뢰죠.
발목지뢰 같은 건데.
네, 저 크레모, 크레모고 저거는.
그, 아니, 이제 저게 처음으로 내가 능에다 꽂았어.
내관이에요?
그렇죠.
아, 내관이구나.
그런 것들이 이제,
저 트랙. 아이고, 나는 끔찍해서 못
오, 저, 저, 우리 한국 사람들은 육이오 전쟁을 겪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본 거야. <laughs> 한국 그 전쟁관에 가면 이게 많이 있잖아. 육이오 전쟁.
아,
아, 그래가지고 이게 다 똑같아. 이게 전쟁이라는 이게 잔인함은 똑같아.
정쟁이는 또 좀 다른 나라랑 비슷한 거죠.
그렇지. 예, 그렇지. 그러니까 이, 그, 이 월남전쟁이, 어? 그 월남전쟁이 끝나고 나서, 저, 아니, 저, 육이오가 끝나고 나서 이게 월남전쟁이 일어났잖아. 월남, 베트남. 그러니까 우리나라, 한국이 굉장히 비참한 나라 있잖아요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호치민이 옛날, 그, 월남의 이제 수도였잖아요.
삼천 명 죽었어요.
예, 예.
희생했었어요.
삼천 명 정도.
저거 이 사진도 유명한 사진이에요, 저거.
예.
저 사람 쏴 죽이는 거죠. 저것도 권총으로 쏴 죽이는 거예요.
권총으로. 이게 팔빈총이라고, 팔빈총.
네.
아, 조그만 엠 식스틴 나오기 전에 아주 각, 적으면서도 좋은 총이죠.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 엠 식스틴, 그 요, 미군들은 저, 저걸 갖고 있었어요. 이것도 권총이에요. 아, 이게, 이게 우리 총의 역사가 우리가 다 보이죠. 이것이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지금은 이제 K, 케이원, 케이원 같이 있는 총인데, 그, 그 당시에도 상당히 발전된 총이죠. 그 엠 식스틴, 엠 식스틴 이제 한국에도 월남전에서 야, 그때 당시 굉장히 대단한 총이었어요. 이거 기관총. <laughs> 기관총. 예. 이거 이제 유탄 발사기라고, 유탄 발사기라고 해가지고, 여기다 이 조그만 포탄을 넣어가지고 쏴갖고, 그, 그 기능을 유탄 발사기라고.
이거 못 먹었어요.
예, 유탄 발사기. 각 부대마다, 군대마다 유탄 발사기 사수가 안 나서 있어가지고, 조그마한, 그, 약간의 포탄 같은, 요만한 포탄 넣고 쏴는 거죠.
네.
요거 이제 기관총.
삼 킬로그램 정도일까요?
예, 예.
<laughs>
그렇지. 요 기관총.
아, 이거 다 먹어버렸구나.
요, 요것이 저 케레바 오공이라고, 케레바 오공 막 기관총인데, 요, 요 대단한 총이에요. 이것도
폭탄을.
요, 이것도, 이거는 헬기로 잡고, 저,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이걸 썼는데, 케레바 오공이라고 육천칠백육십칠 미터가 나가는데, 어, 이렇게 헬기에 장착도 돼 있고, 그 일반 지상에 저 뭐냐면 대공하기로, 대공하기 막 헬기가 오면 쏴버리는 거. 아, 대공하기로 썼던 것이고, 그 다음에 뭐, 어, 헬기에 장착도 되고.
이게, 아우,
그거는 뭐 알다시피 뭐 굉장히 오래된 것이지만 로켓 포탄인데, 다 그 보병의 그, 그 시기에 대전차 잡을 때 쓰는 건데, 구십 밀리미터 이전에 나왔는 거. 그러니까 이게 이, 그렇죠.
포탄 하나.
한국의 무기 체계나 그때 당시에 저 월남전의 무기 체계나 그 상당히 좀 그 엇비슷해요. 그때 예, 예, 그렇죠.
그 몇 개 들어갈 거예요?
요것도 안에 넣어가지고 막, 예, 예, 예.
몇 개? 어, 세 개, 이게 두 개 정도 들어갈까요?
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 예.
한 개만?
예. 예. 예, 이제, 이, 포탄, 포탄. 예, 뒤에 장약이 있어요. 그거는 멍텅구리탄이라고. 멍텅구리 교육용. 어, 어, 이제 실탄. 실탄인데, 이것이 캐나다 오공, 이게 엠 원 십이 밀리미터 막 그렇게 조그만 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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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네.
아, 근데 내가 군대 갔다 왔나서 다 알거든.
그러니까요. 옛날 저기
아니, 나는 저, 전방근무를 해서 알아. 그러니까,
해설을 잘해주세요, 해설을.
내가 해설을 잘했어. 나는 여기가 월남전에 저기, 저, 무기를 다 보여줘야 돼. 월남,
아, 그게
엄청난 유명한, 그 영화에도 막 나왔잖아. 영화.
방역폭탄.
그 이것이 무슨 작전, 철수작전인가 뭐였어.
아, 이게. 아, 뭐. 헬기에서 막 총 쏘고.
여기는 그, 이,
모모, 비모.
네, 비모. 우리나라에, 우리나라에서 이제 비몽이라고 해가지고 수수명 하나의 포토 영상이죠. 전쟁하고 있는 영상이 있고. 여기에 오니까 뭐 하여튼 뭐 한국 전쟁하고 뭐 베트남 전쟁이 굉장히 그냥 우리나라는 전쟁을 겪은 나라라 똑같은 생각을.
강제하고 있어요.
네.
다른 사진 못 찍었어요.
아,
가족들도 방금만
아, 활기, 활기에서, 활기에서 몸부림치고 활기 모여 있습니다.
숨하고 있어요.
참, 참호, 참호에서 이렇게 전쟁에서 이거 비참으로 참호에서
네. 쉬는 시간이에요.
계속 전쟁 포화가 쏟아지고 막 그러니까 잠시 이렇게 참호에 자고 있는 거예요.
네.
백린, 백린탄
뭐 영어로 설명 안 해도 <laughs> 거의 하더라고요. 에이.
저거 이거 백린탄인가요? 이거 백린탄인가요? 그냥 폭탄인가요?
그때 당시에는 공격탄 없었어요.
폭탄인가요?
백린탄 뿌렸어요. 그때 월남전 때.
아, 그랬을까? 아, 그랬어요.
저 사람 엄청 죽었어요. 거의 사람 엄청 죽고. 네, 저기 딱 폭탄이었어요.
음.
자, 봐봐, 진흙, 진흙덩이를. 참, 저렇게 참혹한 거 겪었으니 정 제정신이겠어요?
비, 그래, 비, 그래, 비참하지.
야.
미국들도 뭐,
흑인하고 이제 미국 사람하고 있잖아요.
많이, 많이 폭탄 들고.
사탕을 가지고 있어요.
네, 여자애들도 많이 죽고, 봐봐, 저 어린애들 가지고 저렇게.
미군하고 전쟁에 그 베트남 사람 몇 명이 죽었죠?
누구랑?
베트남.
네.
저 전쟁에서 사망한 사람.
아, 사만, 그래서 삼천, 삼천육백칠십 명이요.
어,
네.
삼천육백칠십만 명?
네.
와, 그렇게 많이 죽었어.
뭐 삼천만 명이 죽어요? 말도 안 되지.
응, 써 있어요.
삼천만 명 죽었다고?
그래, 이십오 년 동안.
삼천만 명이.
이십사 년 했는가, 이십오, 예?
이십오 년, 이십오 년이요.
이십오 년 동안에.
이십오 년 동안. 아, 엄청나게 죽었네. 삼천오백만 명이 죽었다고, 전쟁 동안에.
한국전도 뭐, 삼백만 명 죽었다고.
삼백만 명 한국전. 네. 우리, 우리나라 열한 배.
맞지? 우리 삼 년 아니야. 여기는 이십오 년.
그러니까요. 이십오 년 동안 했으면 아주.
되게 힘들었어요.
아이고. 폭, 폭탄 떨어진 자리인가 보죠. 폭탄 떨어진 자리에서 많이 죽었어.
그, 그 베트남, 베트남, 음.
아, 그 정통 얘기 다시 공연하셨어요.
아, 이 사람이 백합이에요. 어? 전략가. 호치민의 실질적인 일가 전략가 백합.
아, 그래?
백합자가 유명한 사람이.
아, 어, 베트남 전략가 백합이라고?
네.
백합, 백합.
아, 아, 하노이에서, 아, 대단.
하노이에서 살았어요.
이 시대의 호치민은 상징, 상징적인 인물이고, 이 사람이 다 주인공이에요.
첫째, 첫, 음, 아, 여기 그때 당시, 에,
이게 전쟁 기념일 공연했었어요.
베트남 여자들이 그냥 대단해. <laughs> 에, 미국을 이겨버렸지. <laughs>
아, 그게 구월 이 일 날 기념, 전쟁 기념일 그렇게 했거든요.
예. 아, 구월 일 전쟁 기념식을, 에, 야, 별을 이렇게 만든 거네.
예, 예. <laughs> 지금도 그래, 그렇게 해요.
어, 지금, 어, 지금도 그렇고, 옛날에 우리나라.
<laughs>
아, 이게 친구가 불구되어가지고. 음, 야, 오토바이.
미술사.
음,
산 위에 미술사 하는 사람들이에요.
음, 그래도 얼굴이 밝잖아. 아, 이 포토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이거는 죽었, 죽었는 나무인데, 근데 거기에, 어, 북쪽에서 전쟁할 때, 이게 이 나무 사람들 말들 들으는 사람, 그, 뭐, 이게, 이게, 이게 사람한테, 미국 사람한테 채는 이거 연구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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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미군도 돌아가서 애기 낳는 거
화학자 때문에 그렇게 해요.
음, 그, 그 고엽제,
그래서
네, 설명 하나 해드릴게요. 이게 보시면 여기 한번 봐보세요. 이게 미군들 있죠, 미군들.
음, 음, 팔이 잘렸다.
예, 미군들이 고향 돌아가서 아기를 낳았는데 똑같이 이렇게 고엽제 피해로 된 거예요. 이렇게 기형아가 나온 거예요.
화학자 때문에 그래.
미군들.
어, 미군들도 이제 고엽제 피해 입었다고.
예.
우리, 우리나라 한국도 고엽제 피해가 있어요.
음,
그래갖고 한국도 고엽제 피해 보상을 해가지고 그 유공자로 해가지고 지금도 치료받고 있지.
사- 아, 당연하죠. 맞아요.
예, 이게 베트남 전쟁에 한국도 참여했잖아요. 네, 결과적으로는 미국, 한국, 베트남 다 같이 피해자.
음.
아, 예, 에, 에, 에.